평화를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변화를 약속하는 새해입니다. 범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범띠니까 범처럼 꿰뚫어보는 눈과 그리고 비효처럼 모든 장애를 뛰어넘는 그런 복을 여러분께 빕니다. 코로나를 극복하는 슬기의 복, 그리고 분단의 벽을 과감하게 꿰뚫는 용맹의 복, 더불어서 반민족, 반민주악법의 사슬을 모조리 끊어내는, 그리하여 모든 생명이 제 숨 제대로 쉬는 그런 평화의 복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종교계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종교계를 대표한다고 하지만 종교라는 이름이 뭡니까? 큰 가르침입니다. 큰 가르침 안에 있으니 불교든 기독교든 천도교든 그런 구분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종교는 큰 가르침이라고 했습니다. 왜 큰 가르침이냐? 하늘의 뜻을 펼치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도, 천도, 진리를 펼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늘의 뜻을 배우고 실천하는 자리가 종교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도인 평화와 생명, 그것을 거부하는 행태가 있다면 그것을 꾸짖고 또 바로잡게 하는 그런 의무가 종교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새해 벽두에 하늘의 뜻, 평화와 생명에 대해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늘은 창조 질서를 어떻게 세웠습니까? 서로 상생하여 평화를 일구고 조화로운 아름다움을 펼칠 수 있도록 창조하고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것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일체의 행위가 있다면 하늘의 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새해에는 생명과 평화를 일구는 일을 우리 모두가 꿈꾸고 그런 변화의 길을 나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세상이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창조 질서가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평화가 깨지고 그리고 무생명들의 아우성 소리가 드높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세상에 힘 가진 자들이 그것을 무기로 삼아서 창조의 질서를 교란시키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뒤에 보이는 저것이 그 장본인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제국주의적 횡포에 맛을 들인 모양입니다. 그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안하무인입니다. 온 세계에 전쟁과 분열을 조장하고 그것을 토대로 자국의 부를 축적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나라를 자기 나라의 속국처럼 여기면서 마치 왕이 신하를 부리듯이 부리고 있습니다. 하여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 점령군에 의해 점령을 당한 식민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맹이라는 허울을 쓰고 저 저렇게 위선을 보이는 것은 참으로 더 교활하고 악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전쟁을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나라의 군대 우리가 마음대로 못합니다. 저들이 군사작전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남북 적대 분위기 조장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동포인 북을 주적으로 규정하고 북한을 선제 공격하여서 섬멸하는 그런 북침 전쟁 연습에 우리나라를 앞장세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세균부대, 사드부대 자, 자기들 마음대로 설치해놓고 우리에게는 입도 뻥끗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하늘에서 보셔도 기가 막힐 일입니다. 우리 우스갯소리를 한다면 멀쩡하게 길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아 놓고 옷 벗기고 뺨 때리면서 가지고 노는 그런 꼴을 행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종교인으로서 이 자리에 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늘의 소리를 새해 첫 마당을 열면서 저들에게 선포하고자 합니다. 미국은 들어라! 너희는 세계 평화의 적이다. 하늘의 적이다. 회개하라. 전쟁 주동 그만두고 평화에 복무하라. 제국 팽창 스톱하고 이 땅에서 떠나가라. 대한민국 정부를 향해서도 하늘의 소리 한마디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여, 순국 선열 앞에 부끄럽지 않은가? 당당하게 맞서서 미군 축출하고 그리고 남북통일, 통, 남북통일 주동하라. 지난번 박근혜 사면할 때는 제법 결기가 있어 보였다. 그런 결기 가지고 우리 민족 문제 앞에 나서라. 남북 평화 협, 협의하였던 것 먼저 실천할 수 있도록 하라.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기하고 이제 통일 번영의 시대를 꿈꾸자. 꿈은 꾸는 자의 것인 것이다. 하늘의 소리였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